네, 안녕하세요. 오늘은 현대 아토스 다음으로 이제 만들어진 경형 SUV 현대 캐스퍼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캐스퍼는 온라인 판매가 가능하기 때문에 그만큼 온라인에 많은 정보가 있다는 뜻이겠죠? 그래서 이렇게 온라인 현대 정식 온라인 사이트에서 이제 녹화를 하게 되었습니다. 네, 먼저 여기 보시면은 이제 하이라이트라는 게 있죠. 이 하이라이트부터 한번 가볼게요. 네, 이렇게 캐스퍼에 대해서 소개하는 영상이 있는데요. 이렇게 캐스퍼 사진이 바로 나오네요. 이제 디지털 쇼룸에 가볼 건데요. 일단 소리를 켜고요. 음악이 나오네요. 컴퓨터 소리가 안 들리실 수도 있겠지만 음악이 나옵니다. <laughs> 이제 시동을 켜면 현대차의 정숙성을 보여주려고 이렇게 소리가 거의 없듯이 표현을 해놨는데요. 정숙성을 이렇게 표현하는 게 조금 기발해 보입니다. 그리고 이렇게 통풍이 된다는 것을 이렇게 보여주려고 이렇게 파란색 바람 모양을 만들어 놨고요. 17인치 휠을 쓸 수 있고요. 또 1.6m 정도 되는 높이와 3.6m 정도 되는 길이, 그리고 1.6m 정도 되는 이제 넓이가 있는데요. 바로 외장 색상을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카키도 있네요. 그리고 오렌지 펄, 빨간색에 가깝죠. 화이트와 이제 또 블루, 그리고 그레이도 있고요. 아이보리도 있습니다. 이렇게 많은 색상이 있네요. 그리고 이렇게 1.0 터보에서 GDI 그리고 터보 엔진은 주행의 재미를 더해줍니다. 캐스퍼 액티브만의 스포티한 외장 디자인도 함께 확인해보세요 라고 되어 있는데요. 이거는 이제 캐스퍼 액티브나 액티브 플러스라는 것을 옵션을 장착을 하면 이제 돈 내고 이렇게 바꿀 수 있는 것이죠. 좀 더 스포티해 보이죠? 그리고 휠도 이렇게 바뀌고요. 또 리어 스포일러도 추가가 됩니다. 그리고 이렇게 리어 디퓨저도 추가가 되네요. 효과는 없겠지만 그래도 멋있네요. 그리고 이제 여러가지 기능들이 있는 실내로 한번 가보겠습니다. 먼저 이렇게 뒷공간은 조금 좁지만요. 경형 SUV니까 그런 건 봐줘야죠. 그리고 이렇게 뒤로 의자를 당길 수가 있고요. 또 뒤로 접힐 수도 있고 풀 플랫이 됩니다. 그리고 다시 이렇게 한 다음에 헤드레스트까지 끼우면 원래대로 돌아오죠.
그리고 이제 주행을 하고 있네요. 이렇게 도심 속 캐스퍼라고 해서 이제 도심에서 이제 캐스퍼의 연비나 뭐 그런 편리한 시스템들을 함께 경험해 보라고 되어 있는데요. 무슨 기능이 있을지 한번 보시죠. 오, 이렇게 마트에 왔네요. 네, 쇼핑카트를 끌고 공간이 없으면 이렇게 뒷좌석을 앞으로 당겨서 이제 여러 가지 물건들을 쓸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연료가 부족하다네요. 그러면은 이제 3만원으로 이제 현대 카페이라는 것이 있는데요. 이걸로 온라인으로 결제를 할 수 있다고 합니다. 굉장히 편리하죠? 그리고 이제 커피를 사와서 이제 이렇게 평평한 그런 수납 공간 같은 게 있는데요. 이런 것도 하나 만들어 놓은 거 약간 센스가 있는 것 같습니다. 네, 캠핑을 가고 있네요. 숲길을 달리죠. 그리고 이제 자전거도 싣고요. 네, 여러 가지 지형을 다닐 수 있다고 되어 있네요. 이제 여러 가지 지형 모드도 있고요. 그런데 이런 걸로 오프로드 하는 사람은 없을 거니까 그냥 조금 허무해서 사람들이 좀 불안해할까봐 안정성 같은 거를 높이기 위한 설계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네, 이렇게 여러 지형들을 달리는 모습을 보여주고요. 또 이렇게 멋있는 캠핑장에 도착한 캐스퍼를 보실 수가 있을 겁니다. 네, 이렇게 의자를 접고 매트리스를 놔서 차박을 할 수도 있겠죠. 이렇게 멋진 풍경과 함께 차박을 할 수도 있는 캐스퍼. 굉장히 작지만 또 공간을 넓게 쓰는 그런 점이 있는 것 같네요. 그리고 2열에서도 좀 편안하게 즐길 수 있다고 되어 있는데요. 조금 차는 작지만 그래도 그 차가 작은 것보다는 좀 더 큰 효과를 낼 수 있는 것 같습니다. 네, 이렇게 도심 속을 달리면서요. 네, 뒷좌석을 보여줍니다. 네, 이렇게 뒤로 접을 수가 있는데요. 오, 사고가 날 것 같은데요. 네, 이럴 때 이렇게 경고음을 해주면서 이제 약간 차의 차선을 보태주는 그런 역할을 합니다. 아이고, 못 봤네요. 그런데 캐스퍼의 이제 장치가 차를 멈추게 해줍니다. 그리고 시속 100km로 이렇게 잘 달리고 있는데요. 이렇게 센서로 해서 앞차 간의 거리를 유지해주는 그런 시스템도 있나 봅니다.
그리고 주차를 해야겠죠? 네, 이렇게 주차를 하고 옆에 차가 있는데요. 문콕 방지 기능이 있다고 합니다. 이렇게 하면 이제 약간 막아주는 역할을 하는데요. 굉장히 편리할 것 같습니다. 그리고 22cm나 이렇게 뒤로 폴딩, 아니 그 뒤로 슬라이딩이 가능하고요. 또 이렇게 차키도 굉장히 멋있네요. 네, 나만의 캐스퍼 만들기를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렇게 smart modern inspiration trim이 있는데요. 일단 여기에 가보시면 이렇게 캐스퍼를, 이건 완전 깡통 캐스퍼입니다. 실내로 들어가 보시면 이렇게 뭔가 조금 라디오도 하나 들어가 있고요. 여기랑 여기랑 완전 딴판인 것 같죠? 네, 그리고 뒷좌석도 그냥 그런 뒷좌석입니다. 이렇게 여기서 보시면 이렇게 있는데요. 휠은 어차피 조금 멋이 없어 보이긴 해도 휠이 작으면 작을수록 연비가 좋다는 얘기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휠을 한번 안 바꿔보고 가격을 한번 볼게요. 그리고 일단 내장 색상은 필요 없을 것 같고요. 네, 이렇게 그레이로 한번 가보겠습니다. 색깔이 좀 더 잘 맞는 것 같죠? 그리고 이제 여기 보시면 모던 말고 이 에센셜 플러스를 한번 추가를 해보면 이제 이렇게 겉에는 변화가 없는데 이제 실내로 가보겠습니다. 아까 그 라디오가 있던 자리에 이렇게 편한 시스템이 하나 자리를 잡았죠? 이거는 이제 그 태블릿 같이 인포테인먼트 시스템을 하나 넣는 옵션이라고 합니다. 진짜 엄청 돈이 없을 때는 이런 옵션이 오히려 옵션을 안 넣고 살 수도 있겠지만 이거는 거의 누구나 넣을 것 같은 느낌이 드네요. 네, 그리고 3D로 완전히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아이고. 3D로 보면은 이제 위도 보이는데요. 조금 느려집니다. 왜 잘 안 되는 것 같죠? 잘 안 되는 것 같습니다. 그러면은 이제 실내도 봤으니까 이제 여러 가지 풍경을 한번 볼게요. 네, 밤의 캐스퍼. 이렇게 밤에도 이렇게 라이트로 멋있게 차가 갈 수 있는 건데요. 이 그라데이션이 굉장히 좀 멋있어 보입니다. 휠은 괜찮고요. <laughs> 이제 여기 동그란 라이트가 굉장히 귀여워 보입니다. 이제 약간 웃는 듯한 느낌도 들어주고요. 그리고 이제 여기 보시면 실내. 이렇게 실내는 각진 디자인을 채용함으로써 이제 넓은 공간을 이제 선사하는 차고요. 경차인 만큼 이렇게 넓은 공간도 필요하겠죠? 왜냐하면 이제 차가 작다 보니까 만약에 공간을 제대로 못 쓰면 이렇게 뒷좌석에 앉는 사람이 굉장히 불편해질 수 있으니까요. 그리고 이제 다시 한번 보시면은 네, 트렁크도 열 수가 있네요. 이렇게 트렁크를 열면 이렇게 좌석을 폴딩을 할 수가 있는데요. 여기는 안 보이네요. 그리고 이제 문을 열어보겠습니다. 문을 다 열었더니 이렇게 실내도 보이네요. 밖에서 본 실내는 굉장히 이 휠 때문에 조금 겉에는 조금 멋이 좀 떨어져 보이긴 하지만요. 겉에는, 아니, 그러니까 실내는 굉장히 괜찮아 보이네요. 그리고 여기 이제 실내를 다시 들어가면, 풍경을 한번 바꿔볼게요. 이제 첫 번째 거는 아까 봤던 거고요. 이제 이번에는 공원 속 캐스퍼를 보실 수가 있는데요. 뭐 차는 똑같지만 풍경에 따라 이렇게 또 이미지가 달라지는 캐스퍼를 보실 수가 있습니다. 약간 바깥 햇빛을 맞으니까 조금 더 칙칙해 보이네요. 아이보리로 바꿔줄게요. 네, 조금 더 밝아 보이네요. 그리고 이제 이번에는 캐스퍼 완전 풀옵션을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풀옵션을 살 사람이 얼마나 있겠냐면은 캐스퍼의 멋짐을 한번 보기 위해서는 풀옵션이 한번 필요하긴 하겠죠? 이제 인스퍼레이션으로 가서 이제 조금 더 <laughs> 약간 스포티한 오렌지를 선택을 해주고요. 이제 캐스퍼 액티브라는 것을 선택을 하면 이제 이렇게 디퓨저도 있고 스포일러도 약간 조금씩 있고 이렇게 그릴도 바뀌어져 있는 모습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스토리지를 보면요. 네, 이렇게 보시면, 아이고, 여기에 뭐가 추가되어 있는 건데요. 아까 보셨듯이 여기에 뭘 이제 이쪽 좌석을 눕히고 앞으로 젖히고 이제 뭘 놓을 수 있는 그런 자리를 만드는 것입니다. 네, 선루프도 한번 추가해줘야죠. 네, 업데이트가 되면서 이렇게 선루프가 추가가 되었는데요. 이것도 그냥 위에 바깥 환경 보기에는 굉장히 좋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액티브 플러스까지 넣으면 이제 겉에 차이를 잘 보세요. 없을 때는 이 휠이 전체적으로 바뀌어 있죠. 그리고 뭐 따로 바뀐 건 없는데요. 그냥 휠 바꾸는 그런 느낌인 것 같아요. 3D가 있으면 3D로 볼 수 있으면 굉장히 좋을 것 같은데 아깝네요. 3D는 이렇게 위도 볼 수 있고요. 다른 것도 이렇게 볼 수가 있는데요. 일단 아까 그, 아니 지금 보는 캐스퍼는 이제 2057만 원입니다. 첫 차로 쓰기에는 돈도 없는데 이제 이 차를 사려고 첫 차를 쓰기에는 이렇게 너무 비싼 등급에 또 너무 풀옵션 이런 것들은 필요 없겠죠. 그래서 아까 다시 가격을 못 봐서 <laughs> 다시 보겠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하면 네, 1537만 원이네요. 이 정도면 이제 그 캐스퍼 다시 가서 여기 보면 모델 비교라는 기능이 있습니다. 이제 캐스퍼의 좋은 점들만 이렇게 골라서 이렇게 할 수도 있고요. 또 이렇게 유지 비용이 있네요. 일단 자주 선택되는 차량 비교가 있는데요. 여기 보시면 현대 캐스퍼 1.0 가솔린, 아까 제가 본 이제 그 모델인데요. 일단 이거는 이 베뉴랑 비교를 했을 때 5천만, 아니, 500만 원 정도 차이가 있는 걸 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이 등급이 완전히 다르죠. 그리고 이제 조금 더 좋은 모델을 선택했을 시에 이제 조금 더 비싸지는 것을 볼 수가 있는데요. 그리고 아반떼도 이 조금 이제 현대 아반떼가 이거 말고 신형 아반떼가 굉장히 잘 나와서 이것도 신형 아반떼로 비교를 이렇게 이미지를 업데이트하면 캐스퍼 풀옵션보다는 아반떼를 갈 사람들이 많아지겠죠. 그렇지만 이렇게 캐스퍼 조금 더 낮은 등급이 있기 때문에 첫 차로도 굉장히 좋은 차라고 생각이 듭니다. 그리고 동급 차량도 한번 비교해 봐야겠죠. 이제 경차다 보니까 모닝과 스파크 그리고 레이아 같은 등급인데요. 여기 보시면 일단 네, 가장 비싼 거는 이제 이 캐스퍼네요. 이제 10만원이 더 비싸고요. 뭐 1000만원대 차에서는 10만원이 조금 아무렇지 않을 수 있겠지만 거의 비슷한 가격, 이 둘은 거의 비슷한 가격이라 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유지 비용도 한번 봐야죠. 이제 차 뭐 여기 보시면 1448만 원이네요. 1590만 원 이러니까 한 100만원, 150만원 그 정도를 더 비싸게 샀을 때 이제 유지비가 3년 정도를 탔을 때 유지비가 얼마나 차이가 나는지 한번 볼게요. 네, 150만 원이라 했죠? 여기 보시면 150만 원 좀 안 되지만 그래도 조금 더 돈이 모여야 하기 때문에, 아니, 돈이 모여야 하기 때문에 아마 3년만 타지는 않을 것 같아요. 뭐 한 5년 이상 탈 거니까 거의 비슷하다고 보시면 되고요. 그리고 총 구입 비용은 이제 뭐 보험금이나 그런 것도 있나 봅니다. 이 둘은 거의 다 비슷하고 이 뒤로 갈수록 조금 더 차이가 나는 걸 보실 수가 있네요. 스파크도 굉장히 싼 차라서 첫 차로는 굉장히 좋은 차라고 생각이 되고요. 또 SUV 특유의 약간 이런 공간 같은 것도 공간 같은 거나 아니면 이제 신차라서 더 있는 약간 그런 옵션들이나 그런 편의시설들 그런 게 좀 있어서 캐스퍼를 선택하시는 분들도 많을 것 같네요. 네, 이렇게 오늘은 캐스퍼에 대해서 알아보았는데요. 이렇게 보시면 이제 디지털 쇼룸에 가시면 여러 가지 캐스퍼를 보실 수가 있고요. 아까 보셨죠? 그리고 또 여기 제원이나 가격도 하나 있는데요. 여기 보시면 이렇게 여러가지 트림에 대해서 설명을 해주고 있습니다. 캐스퍼, 베뉴랑 봤을 때는 캐스퍼 옵션 넣는 사람은 이렇게 캐스퍼를 옵션을 많이 넣는 사람은 그렇게 없어 보이고요. 옵션을 넣을 바에 차라리 아반떼로 가겠다 이런 사람들이 좀 있을 것 같네요. 아반떼 아니면 베뉴요. 그러면 이렇게 캐스퍼에 대해서 알아보았는데요. 제 생각에는 캐스퍼가 약간 조금 자리가 좁긴 하지만 그래도 현대에 거의 없는, 한국에서 파는 거의 없는 경차라서 또 역할을 톡톡히 해줄 수도 있다고 생각이 드네요. 네, 그럼 이렇게 이 캐스퍼에 대해서 알아보았으니까 이번 영상은 여기서 마칠게요. 안녕히 계세요.